할렐루야. 오늘 또 귀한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대강절 말씀 묵상 마태복음 일 장 삼 절로 육 절 그리고 십육 절 말씀 묵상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십육 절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족보를 보면 크게 세 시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 왕이 태어났다라고 말하는 육 절까지 해서 첫 번째 족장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에서부터 바벨론의 유다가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가기까지의 시기, 왕조 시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후부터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온 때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 탄생을 언급하고 있는 포로 후기의 시대. 우리가 크게 이 세 기간을 볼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 때 약속을 받았던 족장시대, 그리고 이제 왕조가 세워지고 그 왕조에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왕권에 대한 약속, 그리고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 시온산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 약속으로 회복을 선포하였었던 포로 후기의 시대, 그리고 그 시대에는 사람들이 메시아를 다시 기다리면서 왕조가 다시 세워지기를 기대하게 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로 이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세 시기를 보면 족장시대부터 왕조시대를 거쳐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왕권이 세워지기를 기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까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의 구속사의 거대한 스케일을 이 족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스케일의 구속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제 정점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족보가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족보가 말을 하고 있을 때 족장 시대에서부터 다윗 왕의 시대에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까지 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놀라운 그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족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고, 그 앞에서 그 족장 시대 이름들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바로 그 여인들의 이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족장들은 쭉 이어지는 데 있어서 가장 유업을 잃은 사람, 이르, 이은 사람의 이름만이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다섯 명의 여인이 그 가장의 그 유업을 이은 자의 이름과 더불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지가 있는 것이지요. 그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은 다말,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죠. 그리고 마지막에 마리아입니다. 이 다섯 명의 여인들의 이름은 매우 특별합니다. 그 사건이 연결되어져 있는데 그 사건 하나하나가 참으로 독특하고 우리에게 믿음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와 창녀로 가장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가업을 잇게 되죠. 그 베레스는 그렇게 해서 태어났습니다. 다말은 그 가업을 잇겠다고 하는 그 하나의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다를 속이지요. 그리고는 그 아이를 낳게 됩니다. 이게 자랑할 만한 일일까? 아니면 수치스러운 일일까? 우리 현대인의 눈에는 수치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다말의 그 믿음의 열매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가업을 잇게 하는데 큰 형이 죽으면 둘째, 그 다음에 셋째 형, 이렇게 형제들이 쭉 이어가면서 그 형의 가업을 잇도록 율법이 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 다말의 행위는 큰 믿음의 행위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굉장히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은 여인이기 때문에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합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마지막으로 이제 쳐들어가기 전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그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면서 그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자신들을 살려주고 이스라엘에서 받아주기를 청하였고 그 하나님 앞에 서약을 받았던 사람이죠. 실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 라합의 가족을 살리도록 명령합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기생 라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라합의 가족은 이스라엘에 편입된 가나안 땅에서의 최초의 이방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백성들을 이미 구속하시기를 계획하고 계셨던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룻 역시 이방 여인이었죠. 모압 족속이었는데 그 남편이 죽은 다음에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왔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보아스와 결혼함으로써 그 이스라엘의 가업을 이제 이어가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나오미가 룻을 이제 시댁으로 돌아가라. 나는 유대 땅으로 가야겠다. 그랬을 때 시어머니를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어, 어, 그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의 열매가 보아스와의 결혼이고 그리고 어, 다윗으로 이어지는 계보를 잇는 여인이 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또 이 롯을 통해서도 모든 사람을 약속을 믿는 이들을 다 구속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아주 특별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이야기는 다윗 왕에게 있어서는 수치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간음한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께 질책을 받았죠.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질책했을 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즉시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그랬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왕의 뒤를 잇는 왕으로 세워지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어찌 보면 밧세바가 언급되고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솔로몬으로 가업이 이어졌다고 하는 그 다윗 왕의 유업이 이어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허물일지라도 회개하면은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그 용서의 구주로 오신 것이기도 하죠. 그리고 마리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과 정혼하였지만 성령으로 잉태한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이 마리아의 이야기는 또 이어지니까 그때 더 깊이 상고하고요. 그러니까 이 다섯 여인들의 이름이 이 계보에 이어져 있다고 하는 것, 언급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들의 믿음의 행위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인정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행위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이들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사랑하신다는 거죠. 사랑의 보편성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다윗의 허물을 통해서 어떠한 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 용서해 주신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세 가지의 사건들을 다 품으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의 보편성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가운데 나타나고, 그리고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약속하셨던 영원한 왕, 그 왕권이 이 땅에 온전하게 선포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여인들의 이름을 특별히 기억하시는 것만큼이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받으신다는 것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얼마나 허물이 많은 인생입니까? 얼마나 믿음이 연약한 인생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애씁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 믿기를 원합니다. 오늘 족보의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용서받은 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는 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로 다시 한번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허물 많은 저희들이지만은 참으로 저희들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저희들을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족보에 나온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믿음의 길들이 어떠한 역경 가운데서도 그렇게 드러날 수 있음을 저희들 또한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늘 믿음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연약하지만 믿음으로 꿋꿋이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주님 기다리면서 주의 사랑을 마음에 담으면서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